안녕하세요. 청년집사 서울홈케어 기술창업센터입니다. 이번 영상은 LG one way 시스템 에어컨 분해 영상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G one way 시스템 에어컨인데 뭐 제품마다 모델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을 수는 있으나 메커니즘은 동일하기 때문에 전체적인 메커니즘을 이해한다 생각하시고 분해 그리고 조립을 하시면 됩니다. 먼저 보시면 동일하게 그릴을 분해해 주려면 이렇게 간섭이 보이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 제품은 클립으로 되어 있는데 먼저 그릴을 분해해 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로 올려주셔서 그릴을 분해했습니다. 분해 조립 하실 때는 PCB 방향으로 바라보면서 분해를 해주시는 게 편리합니다. 다음은 먼지필터 탈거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클립 후크 부분을 분리해 주시고 떼주시면 됩니다. 동일하게 전면 판넬을 분리를 해줘야 되는데 제품마다 조금 조금씩 차이는 있겠지만 좌측에 있는 커버를 먼저 분리해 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pull이라고 영어로 써 있는데 그대로 pull 당겨 주셔서 내려주시면 탈거가 됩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반대쪽도 pull 당겨 주시고 탈거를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전면 판넬을 탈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판넬에도 이 피씨비와 연결되어 있는 전선 커넥터를 먼저 탈거를 해줘야지만 탈거가 가능합니다. 먼저 PCB 커버를 분리해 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후크 부분이 걸려 있죠. 그런 부분들, 간섭들을 살피면서 다음으로는 이 전면 판넬에서 내려오는 전선들을 보시고 그 전선에 연결되어 있는 커넥터, 피씨비에 연결된 커넥터를 분리해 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리를 해주셨고 다음으로는 전면 판넬 피스를 분해해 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의 나사가 있어서 나사를 풀어주시면 됩니다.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왼쪽부터, 저는 오른손잡이이기 때문에 왼쪽부터 풀어주시면서 후크로 잡아주기도 하지만 후크가 낭창낭창해진 제품들은 위에서 떨어질 수도 있으니 다치지 않도록 주의하셔서 어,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양쪽 먼저 풀어주시고 다음으로는 가운데 한 손으로 잡아주시고 나서 양쪽에 보시면 후크로 걸려 있습니다. 후크 한쪽을 잡아 당겨서 안에 전선들이 걸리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전선들을 잘 빼주시고요. 그리고 오른쪽도 후크를 잡아 당겨서 빼주시면은 전면 판넬이 탈거가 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양쪽에 이렇게 후크로 위에 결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결착되어 부분을 이렇게 밀어주시면서 유격을 만들어 주셔서 탈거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선들은 내릴 때 조심해서 커넥터들이 걸려서 불상사가 일어나는 일이 없도록 이렇게 주의를 해주시고요. 다음으로는 드레인판 탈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양쪽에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안쪽에 하나, 둘, 그리고 이쪽 부분에 하나, 둘, 셋 있습니다. 자, 안쪽에 있는 것부터 나사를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오른쪽, 뒤쪽 세 개를 풀어주시고요. 수평을 유지하면서 조심스럽게 드레인판을 탈거를 해주시면 됩니다. LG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일단 다른 제품도 마찬가지겠지만 그 분해 조립을 하시면서 항상 제품의 이상 여부들을 꼼꼼하게 살피시면서 이상 부분이 보인다면 고객님들한테 그 자리에서 즉시 고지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LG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이쪽 우측 자리 부분에 제품 하자가 가끔 있습니다. 보시면 우측에 이렇게 크랙이 가 있는 게 보이시죠? 네. 이런 제품들 항상 사전에 고지를 해주시는 게 가장 좋고요. 그리고 분해했을 때 먼저 이 부분을 확인하신 다음에 문제가 있다면 고객님한테 고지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으로는 PCB 탈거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PCB 보시면은 양쪽에 필터를 탈거를 해주시고 이쪽 부분에 후크로 걸려 있습니다. 살짝 우측으로 밀어주신 다음에 빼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송풍팬 탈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송풍팬 탈거를 하기 위해서는 먼저 모터 커버를 분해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모터 커버를 아래로 이쪽 방향으로 당겨 주시면서 빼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쪽 부분을 아래로 당겨 주시면서 탈거를 해주시면 됩니다. 탈거를 해주시고 모터 커넥터와 모터 위치들을 기억을 해주시고 이 안에 보시면 모터 축과 송풍팬을 잡아주는 나사가 있습니다. 이 나사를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나사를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풀어주시고 살살살 모터를 좌측으로 빼주시면 되고 커넥터를 빼주시면 됩니다. 나중에 조립하실 때는 이 깎인 면을 넣어주시고 이 홈 표시된 부분에 나사 피스를 체결해 주시면 됩니다. 이 제품은 송풍팬을 뺄 때 이 열 교환기하고 공간이 충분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빼기가 삼성과는 좀 다르기 때문에 이쪽 부분을 조금 더 유격을 만들어줘서 송풍팬을 뺄 수 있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는 방금 나사를 풀었고 여기 열교환기 냉매관을 잡아주고 있는 이 부분도 나사를 풀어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냉매관을 잡아주고 있는 브라켓도 나사를 풀어주고 브라켓을 분리해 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냉매관이 살짝 아래로 내려오면서 유격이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유격이 만들어졌을 때 송풍팬을 이렇게 사선으로 해서 탈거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LG one way 시스템 에어컨 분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술 하나가 연금보다 낫다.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